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파크 골프 채는 로프 각도가 없습니다. 거의 제로 제로 구십 도로 이렇게 <clears throat> 깎여져 있기 때문에 공을 지면에서 띄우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공이 있다라고 치면은 <clears throat> 그냥 채가 이렇게 백스윙, 팔로스윙 이렇게 가면서 공을 스쳐 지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아주 쉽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흔들린다는 것은, 즉 샷을 한다는 것은 내가 억지로 채를 들어 올리는 것이 아니고 이 헤드, 이 헤드 무게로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무게가 있으니까 시계추처럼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렇게 하다가 그립 잡는 자기 나름대로의 rock over grip 이렇게 잡고 앞에처럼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대로 그냥 서서는 못하니까 약간 숙이고 그대로 그냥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손목을 쓰든지 그냥 하시든지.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원리에 의할 것 같으면은 채가 이렇게 돌아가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지요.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왔다 갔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내가 잡은 대로 그냥 그냥 이렇게 내 몸이 <clears throat> 내 몸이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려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채를 따라 흔들릴 수 없으니까 넣어주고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예요. 어깨, 어깨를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잡고 쳐도 삼, 사십 그냥 갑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그립을 잡고 그와 같은 방법으로 넣어주고 풀고 넣어주고 풀고 넣어주고 풀고, 코킹, 일반 골프처럼 코킹을 하지 않아도 그냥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그 대신에 눈은 항상 공을 보고 있어야 되겠죠. 눈은 <clears throat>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이런 식으로 그냥 툭, 툭, 툭 건드리면은 공은 그냥 가는 겁니다. 지나치게 이렇게 한다든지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이거예요, 이거. 그냥 이렇게 쉽게 자세만 잡고, 자, 왼쪽 어깨 넣고 풀고, 왼쪽 어깨 넣고 풀고, 이 정도만 하면은 충분히 칠십, 팔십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이 무게를 이용해서 탁, 그냥 탁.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퍼팅은 일반 퍼팅하고 똑같이 약간 짧게 잡아도 되고, 퍼팅도 마찬가지예요. 양다리는 잡고 어깨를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또 딱 이렇게 감아서 공을 그냥 이렇게 감아낸다든지 훑어낸다든지 이렇게 하시지 말고 그대로 쭉, 쭉. 짧게는 물론 페어웨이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른 요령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이겁니다. 뒤로 뺐다가 그대로. 자, 그냥 팔 가는 대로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대로 오른팔은 쭉 밀어주고 왼팔은 그냥 방향만 잡아주면 됩니다. 쭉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꺾어지고 이거 펴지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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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거리에 맞춰서 딱, 딱, 딱. 조금 멀면 이제 약간 끝이 내 몸이 못 따라가니까 끝이 들릴 수밖에 없는데 근본적으로 딱, 딱 이 팔이 펴지고 이 팔은 오그라져야 되죠. 딱 그냥 그대로 내 편한 대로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원을 그리는데 그게 아니고 수평으로 왔다가 딱 뒤로 갈 때는 왼팔이 펴지고 오른, 왼쪽으로 갈 때는 오른팔이 펴지고 이래야 수평으로 왔다 갔다 하겠죠. 딱 딱, 하나, 둘, 하나, 둘. 이것만 연습하시면은 파크 골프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